느타리버섯 들깨 무침 시작합니다. 뚱을 약간 잘라주세요. 떼서 전자레인지에 이용 가능한 용기에 넣어줍니다. 그리고 굵은 거는 이렇게 반으로 쭉 찢어주세요. 수분이 많기 때문에 물 한 방울도 안 두르고 전자레인지에서 한 삼 분 정도만 익혀줄게요. 입니다. 레인지에서 딱 삼 분 쪘거든요. 요거를 건져내고 요 버섯에서 나온 물이 있거든요. 수분이. 요 물에 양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버섯을 덜어내 줍니다. 건져낸 물에 들깨가루입니다. 큰 한 스푼 넣어 들기름 듬뿍 간합니다. 잘 개어주세요. 여기에 버섯 데친 거 다 넣어줍니다. 숟가락 두 개로 잘 버무려 주세요.